세상 그 어떤 풍경화가 이보다 더 아름다울까요? 구름 속에서 참선한다는 의미의 선운처럼 짙은 녹음과 고즈넉한 산사를 거닐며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고창 질마재 백리길 함께 걸어보실래요?
우리 지역 여행지 고창에 왔는데요. <laughs> 조금 특별한 분과 함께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우리 가수 장태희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등신 미녀 가수 장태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뛰어난 미모와 가창력, 자칭 트로트계의 바비 인형, 남다른 예능감과 화려한 언변의 소유자 장태희.
멍이 빨, 진짜 파래지다 빨개지다 노래지다 없어지는 거예요. 질마재 넘어 뻐꾹새가 한낮 울고. 제 노래에 이 질마재가 나오는데 사실 한 번도 안 와봤거든요.
네네.
그래서 오늘 직접 체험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아, 네. 아, 그러면 오늘 여행 컨셉과 딱 들어맞는 저희가 딱 필요하신 분께 오셨네요. 오늘 또 여행을 도와주실 우리 오향심 해설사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고창 내 손 안에 있소이다. 해설사계의 마당발 오양심 해설사.
고인돌길 따라 아, 저 백리길, 그게 질마재길을 지금 오신 거예요.
그죠?
네. 그럼 오늘 선운산길과 질마재길, 보은길을 한번 볼 겁니다.
한국관광공사가 칠월에 걷기 좋은 여행길로 선정한 고창 질마재 백리길. 오늘의 첫 코스는 도솔산에 위치한 선운사입니다.
자연으로 멋져지는 길이에요.
선운사로 향하는 초입에 들어서니 절벽과 나무가 한몸이 된 송악이 눈에 띕니다.
여기는 천연기념물이 세 개가 있습니다.
어, 뭐였죠?
어, 천연기념물 첫 번째로 만나는 게 바로 저 송악이에요.
절벽 전체를 감싸고 있는 천연기념물 송악은 수백 년의 역사를 가진 족보 있는 나무입니다.
줄기식물이 나무를 만났더라면 진즉 죽었을 거예요. 고목이 돼서. 근데 지구상에 삼십억만 불의 일의 천생연분을 만난 거예요.
어... 누굴 만난 거예요?
바위를 만났죠.
바위를. 아, 저런 바위 같은 남자 만나야겠네요.
앞으로 그러세요. <laughs>
<laughs>
줄기 둘레 팔십 센티미터, 높이가 십오 미터나 되는 거목의 선운산 송악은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송악 중에서 가장 큰 덩쿨식물이라니 대단하죠. 바람 따라 숲길 따라 걷다 보면 어느새 오고 가는 이들의 발길 붙든다는 선운사에 도착하는데요. 백제 위덕왕 때 고승 검단선사가 창건한 천년 고찰입니다. 절 마당을 지나면 대웅보전 뒤쪽에 자리한 울창한 나무숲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선운사를 찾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반하고 만다는 동백나무 숲입니다.
이 나무가 그 빨갛게 멍이 든다는 그 나무 아니에요?
동백입니다.
동백나무.
응.
설명 좀 해주세요.
원래 사찰에는 동백이 흔하지 않아요. 근데 선운사에 이렇게 밀집도가 강하게 약 삼천오백여 주의 동백이 있는데 이 동백이 천연기념물입니다.
네.
눈물처럼 후두둑 떨어진다는 붉은 동백꽃, 선운사를 찾게 만드는 이유 중에 하나였습니다.
남쪽에는 동백에서 기름을 짜서 그걸로 쌀과 바꿔 먹는다는 소리를 들으시고 어, 동백 씨를 갖다가 우리 여기 있는 모든 스님들이 정성 들여서 여기 동백나무를 식재를 했다고 해요.
아.
짙푸른 여름에 초록들이 자리하고 있는 동백나무 군락지. 내년 봄 붉은 동백꽃의 화려한 컴백을 기대해봅니다. 도솔암으로 향하는 길, 물길과 숲길이 벗이 됩니다. 싱그러운 푸른 길 따라 걷다 보면 부채살처럼 펼쳐진 나뭇가지에 장사송이 반겨주는데요. 하나의 나무에서 두 개가 갈라진 것 같은 수려한 소나무에서 위엄이 느껴집니다.
한눈에 딱 봐도 너무 멋있는 비주얼을 가지고 있는 나무는 또 어떤 나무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와.
세 번째로 만나는 게 바로 장사송이에요. 바로 이 소나무가 장사송입니다.
장사송. 아.
높이 이십삼 미터, 가슴 높이 둘레 삼 미터의 장사송. 시원하게 쭉 뻗은 늠름한 모습이 동아시처럼 멋진데요.
뭐 장사처럼 힘이 세고 뭐 거대하다 해서 장사송인가요?
아니에요. 조선시대는 여기가 장사현이라는 고을이에요. 어, 그래서 소나무가 너무 빼어나고 아름다우니까 바로 장, 이 고을의 이름을 따서 장사송이라고 불러준 거예요.
음. 아니, 너무 잘생겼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죠.
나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이는 수령은 저희가 정확하는 모르지만 한 육백여 년으로 아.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듬직한 장사송을 뒤로 하고 얼마 가지 않아 동굴 하나를 만나게 되는데요. 과거 진흥왕이 수도를 했다고 전해지는 진흥굴입니다.
진짜 시원하다.
어, 시원해.
네. 공기가 확 다르네.
여기 앉아있으면 정말 잠이 슬슬 올 정도.
동굴에서 뿜어져 나오는 천연 에어컨을 뒤로 하고 도솔암으로 향하는 길, 기가 막힌 차맛을 볼 수 있다는 보제루에 들렀습니다.
그 선운사를 찾는 분들 또 도솔암을 찾는 분들한테 그 자연으로 제공되는 찻집이에요.
찾아오는 누구라도 차 한 잔의 여유와 쉼을 즐길 수 있도록 개방한 보제루. 이곳에서 제공되는 차는 모두 선운산 차밭에서 따고 말린 작설차입니다.
휴일 없이 이십구 일 동안 일하다가 딱 하루 휴가 주어지면 굉장히 또 여유롭고 편안하잖아요.
네.
음.
딱 그런 느낌이네요.
자연과 인간을 연결해주는 한 잔이다, 이런 생각을 <laughs> 시인이 되네요, 솔직히 이곳에 오니까.
어, 정말 멋진 시인인 같아. 정말 그렇죠. 어.
네. 모양이 또 꽃 모양이.
경치 한 번, 차맛에 한 번, 모두를 반하게 만드는 도솔암의 여름은 향기롭습니다. 차 한 잔에 몸과 마음의 기운을 충전하고 오늘의 최종 목적지인 도솔암으로 향하는 길.
눈앞에 펼쳐진 거대한 절벽 앞에 입이 절로 벌어집니다.
바위에 불상이 새겨져 있는 거 처음 보거든요.
그래요?
예, 한눈에 시선을 확 사로잡는데 이 불상은 어떤 불상이에요?
네. 아, 선운사에 있는 그 미륵불 마애불이라 그래요.
높이 십칠 미터의 마애불, 동불암지 마애여래 좌상입니다.
이 마애불은 굉장히 사연이 많습니다.
왜요?
바로 동학.
동학.
동학이라는 우리나라의 최고의 큰 농민운동이었지 않습니까?
네.
근데 동학 때 동학의 접주인 손화중이 이 배꼽의 비기를 꺼내면서 더 엄청난 활성화가 됐고 많은 동학도들이 모여들어서 큰 그런 역사적인 현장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이죠.
음.
영화 같은 이야기에 미륵보살이 머물고 있는 선운사는 질마재 백리길의 첫 번째 숨은 보물이었습니다. 산사와 자연이 어우러진 질마재 길. 다음 시간에는 바닷가 마을에 작은 기적을 일으킨 소금길과 갯벌길, 더불어 맛깔나는 소리길로 떠나봅니다.
얼씨구 절씨구 절씨구 채워 찾아 좋네.